삼십칠 번입니다. 자, 연주자가 좋은 음악을 하기 위해서는 사심을 버리고 작곡가의 의도대로 음악을 표현하려고 노력해야 한다라는 게 전체 내용이었습니다. 자, 로베르트 슈만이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독일의 그 음악가고요. 아, 아주 훌륭한 사람입니다. 자, 한때 말했습니다. 자, 도덕의 어, 어떤 법칙, 법칙이 이다. 아, 어, 미안, 미안, 미안. 자, 법칙이 여기 복수니까, 그렇죠? 여기 are입니다. 입니다. 바로 예술의 법칙입니다라는 거죠. 이 those는 앞에 있는 룰 지금 얘기하고 있어. 당연히 복수니까 those죠. 단수일 때는 우리 that을 씁니다. 자, those는 앞에 있는 law를 꾸민다. 아, 지칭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도덕의 어떤 법칙이라는 것이 예술의 법칙이다. 우리 도덕도 우리가 사실은 지켜야 되는 거죠. 예술도 지켜야 할 것이 있다. 즉, 그 작곡가가 의도한 그 악보의 내용대로 연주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걸 처음에 자, 이 표현을 이용해서 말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문장. 어, 그 위대한 남자가 어, 여기서 말한 것은 입니다. 자, there is 있습니다. 라고 해서 일단 뒤에는 일형식의 완전한 문장이 왔고요. 그 다음에 is가 쓰인 거는 어, 어, 보자. Good music 보이죠? 그쵸? Bad music. 어, 물론 얘가 셀 수가 없습니다. music 자체는요. 셀 수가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일단 단수형을 쓴 거예요. 자, good music and bad music. 어, 셀 수 있는 명사는 어, 단수 취급하거든요. 그래서 일단 is 쓴 거고요. 완전한 문장이기 때문에 자, 접속사 that을 쓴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위대한 사람이 여기서 말하는 것. 자, 말한 어떤 내용이 뭐냐? 바로 좋은 음악과 나쁜 음악이 있다는 얘기죠. 자, 좋은 음악은 어, 작곡가의 의도대로 그렇게 어, 연주하는 음악이 좋은 음악이고 그리고 나쁜 음악은 작곡가의 의도대로 연주하지 않는 음악이 나쁜 음악이다라는 내용이 자, 뒤에 나옵니다. 자, 볼게요. 자, 이 어, greatest music이니까는 최고의 어떤 음악이죠. 근데 심지어 그것이 비록 사실상 비극일지라도 이 위대한 음악은 자, take us야. 우리를 데려가는데 어떤 세상이냐면은 더 높은 세상이죠. 뭐보다? 우리의 세상보다 더 높은 세상, 즉 좀 더 고차원적인 세상으로 우리를 데려갑니다라는 거죠. 그만큼 음악이 주는 어떤 우리의 어떤 그런 영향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 자, 우리를 좀 더 고차원적인 어떤 그런 세계로 데려간다라는 거죠. 자, 점점이고 부연설명입니다. 어쨌든 자, 그 아름다움이라는 것, 그 위대한 음악의 아름다움이라는 것은 우리를 자, 향상시킵니다. 끌어올립니다라는 얘기죠. 자, 우리 정서적인 부분을 굉장히 풍부하게 만든다 뭐 이런 겁니다. 자, 나쁜 음악은요. 그러나 자, on the hand입니다. 한편, 반면에라는 뜻이에요. 자, 어, 나쁜 음악은 그러나 자, degrade 하면 품위를 떨어뜨리는 거죠. 업그레이드는 높이는 거고 degrade는 떨어뜨리는 겁니다. 자, 나쁜 음악을 떨어뜨립니다. 우리를 품위를 떨어뜨린다는 얘기죠. 자, it's the same with 하면 뭐뭐 마찬가지입니다. 얘기야. 연주도 마찬가지입니다. 라고 돼 있어. 자, 점점. 다시 부연설명입니다. 자, 나쁜 연주는요, 반드시 무능의 결과만은 아닙니다. 라는 얘기죠. 자, 무능의 결과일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는 얘기야. 여기서 말하고 싶은 얘기는 악보대로, 작곡가가 의도한 대로 연주하지 않아도 아무리 훌륭해도 그건 나쁜 음악이다라는 걸 말하고 싶은 겁니다. 자, 뒤에 나와요. 자, 볼게요. 자, some of the worst performance입니다. 자, 그 최악의 연주들 중에 몇몇은 발생합니다. 라고 돼 있어. 일단 the 플러스 최상급이고요. 그 다음에 어, 이 퍼포먼스라는 어떤 이 명사의 복수형을 쓴 이유는 최악의 연주들 중에 몇몇입니다. 그래서 당연히 복수명사 들어가고요. 자, occur는 당연히 복수기 때문에 이제 단수 쓴 건데 절대 수동태가 없습니다. 그래서 occur는 자동사이기 때문에 그냥 occur 쓴 거예요. 자, 뭐 했을 때, 자, 그 연주자가 no matter how 아무리 accomplished, 아무리 숙달하고 아무리 완성됐다 하더라도, 음, 아무리 그 연주자가 숙달이 되고 아주 완벽한 완벽하더라도, 어, 그러니까 그 연주 실력을 말하는 거죠. 연주 실력이 아무리 최고라 할지라도 이런 겁니다. 그럴지도 그 연주자는요, are thinking. 만약에 그 연주자가 그 스스로 자신에 대해서 더 많이 생각한다면, 뭐보다 어, 그가 연주하는 그가 연주하는 그 음악보다 그 자신에 대해서 더 많이 생각을 한다면 아무리 그 음악이 숙달된다 하더라도 자, 이 최악의 어떤 연주들 중에 몇몇이 자, 발생한다는 얘기죠. 자, 아까는 무능의 결과에 대한 부분 말했고요. 꼭 그것만은 아니다라고 한 게 바로 이겁니다. 아무리 보세요. 아무리 no matter how입니다. 자, however를 바꿀 수가 있고요. 아무리 숙달된다 하더라도 그 연주자가 아무리 숙달되고 아무리 어, 뛰어난 실력을 갖고 있다 하더라도 이 연주자가 are thinking 생각하는 거죠. 스스로에 대해서 더 많이 생각하는 겁니다. 뭐보다? 그들이 연주하는 그 음악보다 그 자신에 대해서 더 많이 생각해. 자신의 기교와 자신의 어떤 그런 그런 능력을 뽐내려고 하는 그런 마음, 사심이 자, 들어간다면 최악의 연주들 중에 몇몇이 발생한다. 그 최악의 연주가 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이 의심스러운 사람들입니다. 이 의심스러운 사람들은요, 정말로 듣지 않습니다. 무엇을 듣지 않아? 바로 이 작곡가가 말하는 것입니다. 자, 뒤에 목적어 없기 때문에, 이 say의 목적 없기 때문에 불완전해서 what 쓴 거야. 그 작곡가가 말하는 것에 어, 정말로 귀를 기울이지 않습니다. 다시 말해서 그들은요, 단지 뽐내고 있습니다. 뭐 하면서? 바라면서. 분사구문입니다. 당연히 이 사람들이 희망할 수 있으니까. 자, 무엇을 희망하고 있어? 자, 그들은 어, 더 큰 성공을 가질 거라고 희망하는 거죠. 자, 대중들과 더불어서 더 큰 어떤 성공을 가질 거라고 자, 희망을 하면서 그렇게 뽐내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서 마지막 보세요. 그 연주자의 기본 임무는 뭐 하는 거냐면 to try to부정사입니다. 자, try to부정사는 노력하다, 애쓰다야. 그래서 자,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겁니다. 그 음악의 의미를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연주자의 기본 임무라는 거죠. 그리고 자, 뒤에 to부정사는요. 여기 to understand 맞춰주면 돼. 이 to try에 맞춰가지고 그러면 자, 뭔가 전달하는 거죠. 자, 그것을 그 음악의 의미를 말하고 있어. The meaning of the music입니다. 그 음악의 본질을 다른 사람에게 정직하게 전달하려고 노력하는 것입니다라는 거죠. 자, 그 전반적으로 이 내용은 알겠지만 분명히 무능의 결과로서 그 음악이 망할 수도 있지만은 자, 굉장히 연주를 잘함에도 불구하고 자기를 뽐내기 위해서 작곡가가 의도하지 않은 그런 부분들을 본인이 자, 자의로 해석하고 자, 본인이 이제 그런 것도 무시한다고 한다면 그것 또한 최악의 음악이 될 수 있다라는 것들이죠.